요셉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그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되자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이 자신에게 앙갚음을 하지 않을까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이미 용서했지만 형들은 여전히 요셉을 두려워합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 21절까지 요셉이 자신의 형제들에게 아주 위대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히브리어 원문을 통해서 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에게 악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을 계획하셨습니다. 많은 백성이 살기 위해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의 자녀를 막겠습니까? 먼저 요셉은 두 번에 걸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동일한 말을 지금 형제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요셉이 지금까지 살면서 겪었던 그 모든 일들, 그리고 형제들이 자신에게 한 말에 대해, 그리고 그 악행들에 대해 모든 그 최종적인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의 뜻에 섭리에 전적으로 순종하겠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요셉이 자신의 삶의 최종적인 주관자가 본인이라고 만약에 생각하였다면 요셉은 분명 형제들을 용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직 보복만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주 위대한 그 신앙의 그 선언, 그리고 믿음의 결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형제들이 아무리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한 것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요셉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요셉의 믿음대로 요셉으로 인해 많은 백성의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자기 형제들의 자녀들을 책임지겠다고 말합니다. 형제들에게 있어서 이보다 확실한 약속은 없을 것입니다. 요셉은 또한 형제들에게 간곡한 말로 위로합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에 대고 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마음과 마음이 지금 서로 통한 것입니다. 요셉은 지금 형제들에게 진심을 담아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최종적인 주관자가 누구이십니까? 내 삶에 어떠한 행동을 하기 이전에 그 행동을 결정하기까지 내 삶을 이끄는 최종적인 그 생각, 그 주관자가 누구입니까? 우리 성도님들 자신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최종적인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실 때 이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앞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최종적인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항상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의 이러한 믿음의 행동으로 인해 가족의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최종적인 주관자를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섭리가 언제나 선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최종적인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그 모든 일들 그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넉넉하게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요셉이라는 그 인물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최종적인 주관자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하나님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그 뜻을 향하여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